아, 그거 이후에 휴방했잖아요. 와, 나는 나 이제 나는 장기 휴방 이미 때리고 있는데 만났는데 갑자기 방송 안 한다길래 난 장난치는 줄 알았어. 왜 같이 쉬었어요?
아니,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욕 먹었잖아요, 같이.
원래 쉬려고 했어.
저 저도 원래 저, 저 먼저 쉬고 있었다니까요.
아니야, 원래 쉬려고 했어 나는.
저도 원래 쉴라 했다니까요.
넌, 넌 왜?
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몸이 <laughs> 몸하고 심적으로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.
<laughs> 설마 그 사건 때문에?
아, 무슨 사건이요? 무슨 사건? 아니, 택용이랑 이렇게 단둘이 하는 건 처음인데 어, 재밌네. 물어봐야겠다. 태경, 택용이 근데 원래 기침 많이 해요? 형 원래 기침 많이 하죠?
아니, 지금 요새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 추워가지고 요새 그냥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, 기침.
예? 예?
아, 원래 근데 그 어, 헛기침 좀 많이 하긴 해 요새. 여기 기관지가 안 좋아서 올라오는 그런 기침. <coughs> 어, 이런 거. 이런 거예요.
아, 마스크 껴.
왜냐? <laughs> 아, 왜냐면 아니, 말이 안 돼. 내가 걸리는 게. 난 그냥 집에서 방송하고 일어났다가 방송하고 배달 음식 먹고 난 이게 끝인데. 아니, <laughs> 아, 마스크가 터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아. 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. 그 정도 아니에요.
아, 근데 이거 뭔가 같이 해야 돼 하기는.
뭐 할까? 아니, 막 얘기는 하잖아요. 솔직히 형 아이디어는 많잖아요. 둘이 얘기한 거.
나는 그냥 용피엘.
팔만 용필이 그냥 그냥 프로리그 아니에요?
어, 메이저 프로리그랑 똑같은 건데 경기력에 대해서 좀 갈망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
<laughs>
그래가지고 나는 이해로 이제 십 등 안에 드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이제 사 대 사 혹은 오 대 오를 하는 거죠.
그렇죠.
그 다음에 이제 두 명 뽑아. 그 다음에 이제 스네이크 방식으로 팀원을 뽑아. 펀딩 모으고 스네이크 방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지. 인정?
그쵸. 자기는 아이디어는 많대.
아이디어 이긴 한데 이거, 이거 좀 이제 팀장을 뽑아.
뭐예요? 한번 얘기해주세요.
각자 이영호 팀, 김택용 팀, 어, 김윤환 팀, 도재욱 팀 이렇게 만든 다음에 사비로 이제 백만 원씩 거는 거지.
음. 음.
그 다음에 이제 멸망전을 하는 거야 서로.
괜찮아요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 김연아한테는 무슨 죄냐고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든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, 예를 든 거지. 어?
그 다음 소개팅 방송 김택용의 뭐 섭외 스타일게임 섭외에서 이영호 초대하기.
아니. 아니.
<laughs>
제 친구가 휴게소에서 장사하거든요.
음.
휴게소도 사람이 없대요. 그럼 말 다 한 거거든요, 진짜로.
그래. 지금 왜냐면 국가가 하루에 돌아가는 돈이 일조 정도가 됩니다.
네, 오, 역시 정치.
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의 한 천억밖에 지금 순환이 안 돼요, 돈이.
아, 십분의 일 토막이 난 거네요.
예.
야, 이거 근데 진짜 큰일 났네요, 코로나 때문에.
저의 생각이었고, 아무튼 이제 돈이 이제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별풍선이 좀 안 터지는 것도 있긴 해요.
예? <laughs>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?
왜요?
형이 한 달 쉬고 와서 그래요. 왠 줄 알아요? 저도 안 터지거든요.
<laughs> 영호 옛날 사진 보면 군대 가면 빠진다.
이게 근데 찌니까 이제 못 빼요. 옛날. 아, 또 군대 얘기야.
<laughs> 아, 아 진짜로 진짜로 빠집니다.
어. 아, 근데 진짜 술 먹, 나중에 술 먹잖아요? 술 먹방 같은 거 하잖아. 와, 군대 이제 계속 한다니까? 그냥 뜬금없이 정적 흐름에 영호야, 군대 가면 큰일 난다. 너 진짜 군대 가면 어떡해? 영호 어떡해?
그래서 나는 그 말을 해. 야 영호야, 그래도 그나마 좀 편한데 저 의경, 어, 의경이라도 가라.
의경, 의경 가라고요?
아니면 너 팔 때문에 이거 공익 좀 갈 수 있지 않냐? 나 이런 말을 하는데.
아, 근데 보성이 형은 또 달라요. 은근히 할만하다고 나한테 얘기해주고 갈만하다고.
왜? 아, 걔는 막 살잖아. 걔 뭐, 아, 말이 안 된다니까. 걔 입수보행하고 베레모, 아, 그 베레모 안 끼고 다니고 안 쓰고 다니고 그 영내에서 차 돌아다니는데 경례도 안 박는다니까요. 그거 무조건 간부인데?
<laughs> 맞아. 그리고 옆에 더소름이 우리 면회 갔을 때 이제 피자 먹는데 옆에 선임이었잖아요.
어. 어.
난, 나는 후임인 줄 알았어. 아는 행동 보고. 아니 뭔가 비껴라야.
그래.
선임이었는데 약간 눈치 줘가지고 비꼈잖아 그 사람.
어, 면회실에 있는데 선임이 눈치 보면서 이어폰 쓰고 여자친구랑, 어, 여자친구랑 있다니까?
맞아, 있는데 신경 안 써 그냥. <laughs> 어, 거의 비끼라였어 그냥.
신경도 안 쓰고 큰 소리 개, 개 지르고?
맞아 맞아, 그냥 거의 비끼라였어.
그리고 옆에 그 화장실에 있는데 화장실에 오줌 안 싸고 무슨 노, 노상방뇨 때렸다니까요?
<laughs> 맞아 맞아.
맞잖아. 아, 그래가지고,
그래서 우리가 왜 거기다 쓰냐고 막 그랬지.
아, 나 그래가지고 난, 아, 이해가 안 됐어 진짜로. 영호야, 뭐 내가 낼게.
계산했어요.
아, 그래?
예, 계산돼 있어요.
어, 카드, 어, 카드 차에 놓고 왔어.
<laughs> 아, 형 찍먹이에요?
<laughs> 나 부먹.
아, 아 진짜로요?
<laughs> 아, 왜?
아, 부먹이에요, 부먹, 부먹.
아, 아, 찍어 먹어.
아, 저는 근데 아예 신경 안 쓰거든요. 부먹.
아, 나, 나도 신경 안 써, 영호야. 아, 그냥 해, 그냥 해. 아, 아, 찍어 먹어.
아, 찍어 먹을까요 그러면?
어, 찍어 먹어. 그러면 중국집에서도 찍어 먹어 달라고. 중국집에선 부어 나오잖아, 영호야.
맞죠? 아, 저는 근데 진짜 상관없어. 반반이에요. 전 진짜 반반. 뭐든지 신경 안 쓰는 스타일.
그래, 중국집에서 지금 부어 나오는데 왜 자꾸 찍어 먹으라 난리지? 예? 난 진짜 그런 생각 아예 못하고 그냥 난 오잖아?
음.
애들이랑 먹잖아. 그 티원 그 난 맨날 시켜 먹었단 말이야, 애들이랑. 그럼 나 무조건 붓고 시작했어 진짜로.
티원 오면?
소스.
그거는 사람들이 형이 힘이 세니까 아무도 뭐라 못한 것 같은데?
그런가?
그거는 형이 부으니까 아무도 뭐라 못한, 싸움 났을 것 같은데 진짜. 우리는 그런 거 안 됐어요. 그럼 도경이 형한테 혼나요.
<laughs> 아, 건맹이지 영, 영호.
<laughs> 죄송한데 형보다 컴퓨터 잘해요. 아 진짜로 형 처음 숨겨져 있는 그냥 컴맹이잖아요. 아 진짜 태경이 형 진짜 컴퓨터 무조건 못해. 다 해주잖아요 옆에서 형은. 드라이버는 진짜 저 오바야 진짜.
드라이 맞아, 뭐 드라이 드라이버 가져 가져온다 했다며.
아 저 진짜 오반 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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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버 진짜 가져오라 해서 드라이버 그 금배 아저씨한테 가서 드라이버를 달라 해서 관리실에서 가져온 건 맞는데 진짜 컴퓨터 본체를 뜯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<laughs> 아니 진짜 이게 와 이게 안 믿기나? <laughs> 아 진짜 그랬는데?
아, 저거 손으로도 뜯, 뜯어져.
아니 진짜 드라이버로 돌려, 돌려야 되는 게 있어요. 그 왜냐면 그 캡처보드를 드라이버로 해야 돼요.
그래?
캡처보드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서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음. 그래 이거는 그냥 <laughs> 아니.
드라이버, 드라이버 설치하라고 했는데 드라이버를 가져와? 어...